예, 린씨 이거 같이 해주세요.
어?
저 따라해요.
짧게 말고 반피라고 해주세요.
어.
이라샤이마세!
이라샤이마세.
모이조님이 유부초밥 열 개 추가요.
뭐 몰도 몰도니 몰도 몰도님이 이 이날 뭐 어? <laughs>
모이조님이 유부초밥 열 개 추가요.
모이조님이 유부초밥 열 개 추가요.
고마워요, 감사합니다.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요.
고맙습니다. 어?
린씨 따라해줄 거죠?
어.
이라샤이마세!
이라샤이마세.
때문에님이 유부초밥 열 개 추가요.
나 이날이 됐어.
대, 대,
고마워요.
때문에 때문
대부네님, 대, 대부네님이 유, 대부네님이 유부초 열 개 추가요.
때, 때문에 때문에 because <laughs> 좋아요, 좋아요. 아니, 리액션이 두 배잖아.
Good.
좋잖아.
Good.
오케이, 지금 세팅 월 <laughs>
대박박도 같이 해주시나요?
대박박 같이 해주나요?
해보세요.
준댕이님이 <laughs> 십만 치즈 공양을 대박박! 대박박!
대, 대, 대박, 대박!
아니 브레스를 쏘면 어떡해. <laughs> 미친, 미친 녀석아.
음.
뇨케 프리! 뇨케 프리!
대박박바바바바바.
Good. 녀기 브리!
호루라기가 왔는데.
잘하는데요?
뇨케 프리! 이거 맞아요?
너 재능 있어.
아, 나 재능 있어? 너도 대박박 재능 있다, 야.
너무
너도 할 수
진짜?
귀엽잖아.
있어. 어,
이건 반칙이야.
오케이.
너도 할만해.
크크크.
너 잘 따라한다.
Good.
너 원래 하이톤으로 되게 잘해가지고 할만한데?
나 인정받았다. Good.
어, 인정해줄게, 너.